엘리베이터가 지나다니는 통로 바닥으로 사람이 추락했답니다.
승강기 문을 열고 내부를 확인하니까 두 분이 누워 계신 상태였고 승객실이 내려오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사람이 그 바닥에 떨어졌던 상황이죠. 예.
출입문이 열려서 무심코 발을 내딛었는데 발밑이 뻥 뚫려 있었던 겁니다. 승강기가 아직 내려오지 않았던 건데요. 추락한 두 사람 중 한 명은 결국 사망했습니다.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? 엘리베이터 사고가 났던 상가를 찾아가 봤습니다. 사고가 난 곳은 상가 1층. 그날 여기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
이제 계모임 있어가지고 창원에서 모여가지고 이제 밥 먹고 술을 먹은 상태니까 운전이 안 돼서 모텔 잡으려고 이동을 하는 상황이었거든요.
다들 꽤나 취해 있었다고 합니다. 상범 씨가 정신이 든 건 두 사람이 추락한 뒤였습니다.
문이 열리고 승민이 들어가고 진영이 들어가고 근데 사람이 서 있어야 되는데 안 서 있잖아요. 아, 떨어졌구나.
그리고 문은 곧 닫혀버렸다는데요. 열린 버튼을 열심히 눌러봤지만 출입문은 열리지 않았다고 합니다. 문에 부딪힌 일도 없고 강제로 출입문을 연 것도 아니라고 했습니다. 상범 씨가 의심하는 원인은 한 가지입니다.
또 지하 1층으로 내려가서 문을 열려고 강제로 열어봤는데 절대 열리지가 않았습니다. 제가 봤을 땐 그냥 기계적 결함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
그날 엘리베이터에 기계적인 문제가 있었던 걸까요? 상가 측 사람들을 만나봐야겠습니다.
이 사고가 발생이 되기 2분 전에 정상적으로 기계 가동을 합니다. 119가 도착하기 그 시간까지 승강기는 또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. 지금 2층에 표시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? 지금 이 상태에서 5단을 누른다고 해서 이 승강기가 문이 열릴 확률은 제로, 문이 열리지 않는다는 얘기죠. 왜냐하면 요 바깥 도어 장치는 기계장치밖에 없어요. 전기장치가 없다는 거예요. 요 문이 열리려 그러면은 2층에 있는 카가 내려와서 이 외부 카를 물고 승강 도어가 열린다는 얘기죠.
기계적 결함으로 출입문이 열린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했습니다. 엘리베이터의 바깥쪽 문은 승강기가 해당 층에 도착해서 안쪽 문과 결합이 돼야만 열리는 구조라는 설명인데요.
자기네들 말대로 카가 위에 있는데 지금 이 5단을 눌러서 문이 열렸다라면은 저희가 보는데 거짓말이라는 얘기죠. 그러면은 개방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. 문을 키를 가지고 하든지 아니면은 강제로 열든지.
좀처럼 열기 힘든 이 문을 사망한 승민 씨가 강제로 열었을 거랍니다. 그 가능성에 힘을 실어주는 정황도 있다고 했습니다.
CCTV가 요거만큼이 보이는데 옆에서 승강기 기사들이 하는 자세가 뭐냐면은 문을 열라 그러면은 까치발로 키를 꽂기 위해서 돌리죠. 열죠. 그 친구 지금 다리가 돌리고 뺏고 발 디디고 들고 그거는 다 자세가.
세 친구가 엘리베이터 쪽으로 걸어옵니다. 승강장 문 앞에선 사망한 승민 씨의 발이 보이는데요. 분명 발 뒤꿈치를 들었습니다. 이 순간 승민 씨의 손엔 정말 마스터키가 들려 있었을까요?
이 승강기 문을 열 수 있는 사람들은 종류는 여러 가지입니다. 아파트 쪽에 관련해서 일로 하는 직원이든 승강기 설치 제조 뭐 유사한 일로 하든 아무튼 외부의 <laughs> 요인에 의해서 문이 열린 거는 틀림이 없는데 전혀 아닙니다.
기계적인 결함은 아니라.
우리는 전문가와 함께 CCTV 영상을 좀 더 면밀히 살펴보기로 했습니다.
높이 있는 물건을 손을 대기 위한 발의 각도라기 보기에는 매우 좀 짧고, 그리고 시간적으로도 매우 짧아요. 1초 남짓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인위적인 행동이 아니고 그냥 취한 상태에서 발이 흐느적거리면서 나타난 행동으로 보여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
승민 씨가 까치발을 든 시간은 단 1초. 특정한 목적이 있는 행위로 보기 어렵다는 겁니다. 전문가는 승강장 문 모서리 부분의 변화에 주목했습니다.
같은 위치고요. 지금 이게 엘리베이터 모서리 끝부분에 문이 걸리는 지점이 바로 이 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. 여기서 아예 시커먼 색으로 바뀌었어요. 전체 영역이요. 같은 위치예요. 그렇다는 거는 이 위치상으로 봤을 때 문이 완전히 개폐됐을 상태로 보여질 수가 있는 거죠.
승민 씨가 문 앞에 선 뒤 3초 만에 문이 완전히 열렸다는 얘기가 됩니다. 까치발을 들고 마스터키로 문을 열기까지 모든 과정이 3초 안에 이루어질 수 있었을까요?
제 봤을 때 키에 그걸로 실시해봤습니다. 안 돼요. 그거 쉽게 안 돼요. 그거 하는데 전문가가 그렇게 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10초 가까이 열린 거예요.
여기 문이다. 그러면 한 사람은 마스터 키로 가지고 이용해서 열고 한 사람은 여기서 안전 확인하기 위해서
키를 인식하고 한 10초 내외 좀 돼. 그게 홈에 넣어서 바로 돌려서 바로 열었으니까 10초? 그게 뭐 4초 만에 바로 여는 것 자체는 아무리 그래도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긴 한데.
우린 사망한 승민 씨의 가족들을 어렵게 만났습니다. 허망한 사고로 숨진 아들에게 관리업체 측이 터무니없는 누명까지 씌우고 있다며 유가족은 억울해합니다.
처음에는 문을 강제로 열었다고, 두 번째로는 나오기는 키를 열었다. 그렇게 나오니까 일반 키를 열 수가 없는데 어떻게 키를 열었다고 하는지 저희들은 이해할 수가 없고요.
행정부 그 근무하는 애예요. 전작에 그런 쪽에 어떤 관련된 일을 한 적도 없고.
관리업체 측에서는 마스터키가 아니라면 강제로 문을 열었을 거라고 의심합니다. 전문가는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말합니다.
바깥에서는 절대 열 수 없도록 하는 승강장문 잠금 장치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평상시에는 아무나 열 수 없도록 되는 거죠.
비밀은 승강장 문 안쪽에 있다고 합니다. 이게 바로 그 잠금 장치입니다.
어떤 원리냐면 이 잠금 장치가 이 걸쇠가 있습니다. 이 걸쇠. 이 걸쇠가 딱 걸리는 구조죠. 얘가 제껴지면서 열리는 구조.
승강기가 해당 층을 떠나면 걸쇠가 단단히 걸리면서 문이 잠겨버린다는 건데요.
다른 층으로 갔으면은 아무리 이쪽에서 노력을 해도 이 문은 절대 열 수가 없는 거죠.
한번 잠긴 문은 잠금 장치가 파손될 정도로 강한 힘을 가하지 않는 한 밖에서는 열 수 없다는 겁니다. 다시 찾은 사고 현장. 근처 식당에서 우리는 이제껏 알려지지 않은 중요한 얘기를 하나 들을 수 있었습니다.
그래서 김밥 싸다가 병통으로 갔대.
어떤 상황이었어요?
아무튼 사람들 서너 명이 얘한테 이렇게 물고 서 있었어. 이야기하면서 저끼리. 서 있다가 조금 있을게는 막 이렇게 열리면 막 소리가 나대.
그날 식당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있었답니다. 여기서 승민 씨 일행을 처음부터 지켜봤다는데요.
그럼 당시에 엘리베이터를 누군가가 이렇게 억지로 열었었나요?
모르진 않았어. 여기서 볼 때는 그냥 열려있지 뭐 억지로 이런 거 그런 건 모르겠어.
외부 압력에서 열릴 거나 뭐 우선 충격에서 열릴 건 아니라는 거. 왜냐하면 우리 지문 감식까지 다 했어요. 아닌데 왜 문은 열리고 전화기 그걸 제가 회수해가지고 가져갔습니다. 그 결과가 된다고 나올지 모르지만 거기 나와야 어느 정도 우리가 알 수 있고.
경찰 조사에 따르면 승강장 문이 열린 순간 승강기는 5층에 정지해 있었습니다. 버튼을 눌렀지만 승강기가 전혀 움직이지 않았던 겁니다. 해당 엘리베이터는 사고 6일 전 정기점검을 받았습니다.
6월 12일 날 월요일에 정밀안전검사를 실시를 했고요. 조건부 합격 판정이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기계실 쪽에 미점등 상태였었고요. 승강장 문에 로프가 좀 소선이 파단돼 있는 상태였고 하상부에 오일이 좀 없는 상태였었습니다.
잠금장치 부분에 대해서는 특별한 뭐 문제나 이런 거는 못 보셨나요?
그 검사 당시에는 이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.
그런데 우리가 만난 한 업계 전문가는 오작동의 가능성을 제기합니다.
저희도 많이 이걸 연구를 했어요. 회사에서도 회의도 하고 뭐 이것저것 해봤는데 저희가 판단을 내리는 거는 딱 하나예요. Interlock 스위치. 이게 열리지 않는 한 도어는 절대 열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마스터 키를 안 쓰고 문이 열리면은 그거는 무조건 고장인 거예요. 근데 강제로 개방해서 문을 열었다? 그러면 그건 보수업체가 자기가 잘못했다. 인정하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.
솔직히 사람이 만든 건데 어떻게 0%라는 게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뭐 엘리베이터 측에서는 뭐 절대 열릴 수 없다 이러는데 뭐 복합적으로 뭐가 작용해서 뭔가 잘못됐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 생각합니다.
절대 있을 수 없다고 생각했던 사고. 하지만 수많은 경우 사고는 예측하지 못한 모습으로 일어납니다.
숨진 승민 씨의 어머니는 매일 아들에게 이런 약속을 합니다.
억울해서 살 수 없는데 어떡하냐. 쓰러지가 갈 때 가더라도 내가 이것만큼은 밝혀주고 갔구만.
그 이유가 무엇이든 열리지 않았어야 할 문이 열린 그 순간에 0% 확률은 이미 깨진 셈입니다. 지금 필요한 건 문이 그냥 열렸을 리 없다는 단정이 아니라 왜 그때 문이 열렸는지 철저하게 조사하는 일입니다. 그것만이 사고 확률 0%를 만드는 첫걸음입니다.